네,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기술보증기금, 기술보증 및 기술평가 방송하려고 켰고요. 와씨, 문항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도 저는 해야겠죠. 기술보증기금의 핵심 가치는 공정, 혁신, 협력입니다. 이 중 기술보증기금 직원으로서 업무를 수행할 때 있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한 가지를 선택하고 선택한 이유를 구체적 근거를 들어 설명하시고 선택한 핵심 가치의 제고를 위해서 기보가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지 본인의 차별화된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항부터가 매우 빡세요. 공정, 혁신, 협력, 그 핵심 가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찾아야 돼요. 제가 그거를 좀 찾아놨는데 여기 써놨죠. 공정과 혁신, 협력. 제가 이거 정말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런 각 단어들의 의미하는 바까지 스터디를 하시고 그 스터디를 한 내용이 반영이 돼야 돼요. 처음에 저는 사실 공정을 고르려고 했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기보에서도 혁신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기관이 되겠다고 천명하기도 하고 기보의 메인 스탠스 자체가 혁신 쪽에 놓여 있어서 저도 약간 혁신 쪽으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혁신을 보면 미래지향적 사고와 열정을 바탕으로, 여기까지 괜찮아요. 국민 중심의 혁신, 여기서부터 약간 고개가 갸웃거려져요. 기관 경쟁력 및 이게 중요해요. 국민의 삶의 질을 제고한다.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주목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구사하는 내용 자체도 거기에 굉장히 포커싱이 맞춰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혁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혁신을 통해 기술보증기금의 지원을 받게 될 기업들이 국민의 삶을 나아지게 할 혁신적 기술을, 아이템을 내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기술보증기금 혁신의 상징인 기술평가 모형의 친환경 등 사회의 다양한 변화를 가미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변화 속도는 날이 갈수록 빨라지고 빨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변화를 따라가는 것에만 치중하다가 국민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기업들에 대한 컨설팅을 할 때도 그 기업과 그 기업이 가진 기술이 국민의 삶을 어떻게 나아지게 할지, 어떤 보완을 거치면 국민들이 이 기업들로 인해서 삶이 윤택해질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쵸? 이렇게 하고, 다음 구체적으로 기술보증기금이 하기를 바라는 것에는 기술보증기금이 했으면, 기술보증기금이 하기를 나아갔으면 하는 행보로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 BBIG 등 이미 부각되어 있는 산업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업종을 가리지 않고 회사별로 보증을 하기를 요청드림 바랍니다. 했으면 합니다. 보증을 회사별 보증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그 보증의 기준은 국민의 삶에 얼마만큼 도움이 되는 기술인지가 될 것입니다. 둘째, 국민심사단의 역할을 늘리는 걸 제안합니다. 국민공청회를 수시로 열어서 기술보증기금의 지원을 받는 기업들이 국민들의 삶에 어떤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는지, 혁신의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를, 혁신의 정도는 어떻게 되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어우씨. 담당자의 입장에서는 기술평가서를 검토할 때 사소한 부분도 허투루, 또한 물론 일부 기업들이 재무적으로는 당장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술보증기금을 찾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컨설팅을 지원 및 컨설팅을 거치면서 기업들이 더 큰 꿈을 꾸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물론 전 세계인의 삶을 개선하는 데 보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이를 총괄적으로 지원할 담당자 입장에서는 허투루 넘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들의 금융 상담 시에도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의 혁신을 지도하고 그것이 지도해야 합니다. 한다고 봅니다. 혁신으로 무장한 저와 기술보증기금이 뒷받침해줄 기업들로 인해 기업들이 유니콘으로 성장해 전 세계에 혁신의 바람을 몰고 오길 기대합니다. 아유 힘들어. 940자로 만들어 봤어요. 혁신 결국 국민, 혁신의 지향점 결국 국민, 다양한 산업군에서 산업군 기업과 만나고 기업, 다양한 국민과 만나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혁신의 바람을, 혁신을 전파시키다. 됐다. 이렇게 하면 994자로 제가 쓰고자 하는 선택한 이유를 구체적 근거를 들어 설명하고 선택한 핵심 가치의 제고를 위해서 기보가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지 본인만의 차별화된 방안 제시까지 끙끙대면서 완성해 왔습니다. 제가 어렵다 보니까 이게 좀 문항에 대해서도 직무에 대해서도 진짜 스터디를 어제 열심히 했는데도 이게 다 제가 만족할 만한 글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 글에 준하는 것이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고요. 기술보증기금 화이팅 하시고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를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